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사금을 채취하러 나왔습니다. 이제 제법 여름과 가까워진 것 같지 않으세요? 뒤에 배경이 굉장히 푸릇하네요. 일단 날씨가 더 더워지기 전에 빨리 옷을 갈아입고 슬루이스 설치하고 오늘 사금도 재밌게 탐사해 보겠습니다. 그럼 옷부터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이게 장화가 뜨거워졌어요, 되게. 날씨가 더워서 엄청 열받았어. 이제 긴 장갑은 못 낄 것 같고 너무 덥고 흘러내리고 그래서 오늘은 목장갑을 샀습니다. 약간 목장갑이 아니라 약간 좀 짧은 장갑? 근데 오늘 깜빡하고 선캡을 안 가져왔어요. 대신 선크림을 두둑히 발랐답니다. 그럼 타진 않겠죠? 일단 장화는 착용 완료! 이제 머리를 묶어줄게요. 이 뒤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오늘은 이 사금지에 여러분이 계십니다. 저만 혼자 있는 게 아니에요. 한 두 분 정도 계신 것 같아요. 짜잔! 사금 캘 준비 완료! 그럼 이제 슬루이스 설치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원래 제가 하던 포인트가 있었는데 거기 다른 분이 하고 계셔서 오늘은 다른 포인트 가서 할 거예요. 일단 좀 물살이 세지 않은 곳에다가 슬루이스를 설치해 줄 거랍니다. 여기 딱 뭔가 설치하라고 대놓고 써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어, 너무 깊네. 음, 저기다 해야겠다. 여기.
나 해줄 건데 밑에 돌을 깔아야겠다. 바닥에 깔만한 돌이. 어, 저기도 좋은 것 같아. 짜잔! 이렇게 설치를 완료해 주었습니다. 물살 너무 예쁘게 흐르지 않나요? 이제 본격적으로 돌 뒤를 석션해 볼 거예요. 어? 이 통이 아니야. 저는 여기 먼저 해줄 생각입니다. 아이고, 호스가 꼬였다. 됐다. 여기가 물이 좀 고여있던 데라서 녹조가 많아요. 그리고 소금쟁이도 많아. 아주 쑥쑥 들어가는구만. 흙탕물이라서 안 좋은 게 잘 안 보인다. 바닥까지 왔는지. 일단 최대한 되는 대로 깊게 석션 해주겠습니다. 후, 후. 아이, 더워. 모자를 깜빡해서 하루 왼종일 인상만 쓰겠네요. 차에 밀짚 모자 있었던 것 같은데 귀찮으니까 이따 확인하자. 이거 저번에 제가 손잡이 망가뜨렸는데 어찌저찌 또 철물점 가서 고쳤어요. 맨날 고장내. 철물점 짱짱. 만능이야, 만능. 생각보다 깊은가 봐.
제가 샤워를 하다가 문득 제 목 뒤를 봤거든요. 목 뒤가 시꺼먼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목 뒤도 야무지게 선크림 발라줬어요. 목 뒤만 엄청 검해. 그래서 영상에 목 뒤 나올까봐 조금 걱정되네요. 내 까만 뒷목이 나올까봐. 아주 뒤가 야무지게 익었답니다. 근데 그렇게 타는지도 모르고 재밌게 했어요. 어? 이게 흙탕물 좀 빨아내니까 좀 보이기 시작했어요. 바닥이. 자, 내가 반짝반짝하게 벗겨줄게. 근데 확실히 저 철물점에서 고리를 다르니까 호스가 움직이지 않고 너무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아이, 더워. 모자 입고 없고 차이가 이렇게 크다니. 이제 또 오 분 쉬었으니까 다시 마저 해줄게요. 어, 보여. 바닥 보여. 드디어 바닥이, 드디어 바닥이 보인다. 이것저것 구석구석. 저는 이제 슬루이스에 한번 부어줄게요. 아이, 더워. 가보자고. 자, 이제 부어줘 볼게요. 이거를 옆으로 부으라고 하셨어. 그래야지 물살이 안 약해진대요. 근데 좀 물살이 약한가? 아, 너무 뜨겁다 근데.
오늘 유독 뜨거워. 앞으로 더 뜨겁겠지? 엉덩이는 차갑고 팔은 뜨겁고. 그럼 가운데는 시원하려나? 근데 머리는 안 뜨거워. 물살이 좀 약한 것 같으니 내가 도와줘야겠어요. 근데 물살이 너무 강하면 사금도 같이 떠내려간다 그래서 답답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조금 약한 물살 약한 데다가 설치를 해줬어요. 인공 물살을 만들어주지. 너무 눈부셔. 평평하고 아주 좋아. 최대한 시간 많을 때 다양한 곳을 석션 해보려고요. 완전 천연 슬루이스. 턱이 완전 자연적으로 생겼어. 심지어 이 깊이도 있어요. 유튜브에서 봤는데 이러면 가라앉을 확률이 높다 그랬거든요. 그럼 해보겠습니다, 석션. 오늘 sniping 할라 했는데 깜빡하고 아크릴판을 안 들고 왔어요. 딱 여기 벽, 턱 그걸로 보면 뭔가 나올 것 같은데. 근데 왜 녹조류만 빨리는 것 같지? 기분 탓인가? 근데 여기는 신기한 게 모래가 하나도 없거든요? 이끼 같은 거만 잔뜩 했는데 여기 해도 되겠지? 여기 사이 틈 다 해, 다 해봐야겠다. 음? 모래가 아예 안 나온 건 처음인데?
뭐 이끼에 끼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쵸? 지금 아무리 생각해도 모래가 안 나오는 게 이상해서 지금 포인트를 옮겨줬어요. 이 포인트 옮겨준 곳에서 다시 한번 석션을 해볼게요. 으쌰. 아, 여기 너무 진흙인데? 아! 아! 제가 또 유튜브에서 봤는데 진흙 속에 사금이 묻혀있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챗지피티한테 물어봤는데 확률이 높대요. 그러니까 힘내서 파봐야겠어요. 아, 근데 너무 뻑뻑한데? 아니, 할 수 있어. 아, 챗지피티야, 너만 믿는다. 나 진짜 이렇게 힘쓰는데. 이건 제가 느려진 게 아니라 이 펌프 저항이 셉니다. 하, 하, 하. 일단 요만치만 하고 다시 슬루이스에 부어주고 올게요. 어? 어떻게 해야지 안 보이, 잘 보이지? 하, 다녀오겠습니다. 여기 슬루이스로 계속 빨고 있었는데 진흙이어서 너무 안 빨려서 아우, 그냥 삽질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진흙이 이렇게 뭉쳐 있어요. 이렇게 막 손으로 으깨져. 와, 진흙. 흰색 진흙. 나 어딨어? 흰색 진흙. 이건 도자기 만들 때 쓰는 흙이라던데. 어, 안 부어버렸어. 이렇게 해주고, 여기 이게 흰색 진흙 보이시나요? 이렇게 약간 흰기가 도는? 여기 물을 부어서 흙은 빼주고 남은 진흙들은 패닝 접시에 풀어서 다시 부어줄 거예요. 이렇게 물을 부어도 진흙은 남아있어요. 신기해. 난 맨 처음에 돌인 줄 알았어요.
이게 돌이 아니라 진흙이에요. 이거를 이렇게 잘 풀어서 어, 어, 엄청 점도가 묽은 것 봐. 이렇게 풀어서 보면 모래가 나와요. 이렇게 하는 거 외국 영상에서 봤거든요. 따라해보고, 처음 따라해보긴 하는데 잘하고 있는 거 맞겠지? 이렇게 이렇게 풀어주던데. 하고 여기 부어줄 거예요. 자, 두 번째 진흙도 보내주고. 어때요? 완전 색깔이 황토물이죠? 아까랑 다르게 주황색입니다. 아니지, 모래. 황토색입니다. 황토 보니까 찜질방 가고 싶다. 아, 많이 모였네. 딱 이 마지막 바구니까지 슬루이스에 부어주고, 이제 슬루이스에 있는 모래들 다 싹 다 모아주고 패닝 해볼게요. 일단 이거 마지막 바스켓 슬루이스에 부어주러 갑니다. 아, 너무 많이 모았어. 무거워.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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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좀 걸렸나? 대망의 마지막 접시 진흙밭. 이거를 슬루이스로 빨라 했더니 어, 완전 초코우유 같아. 근데 저 좀 힘든가 봐요. <laughs> 말을 안 하네? 내가? 아, 근데 솔직히 진흙 삽으로 할 때는 진짜 힘들긴 했어요. 그동안 사금 캔 것 중에, 아, 그동안 석션한 것 중에 제일 힘들었어. 이제 다 부었고, 이 슬루이스에 있는 고무판 걷어낼게요. 아! 고생했다. 우! 네, 그럼 오늘의 패닝을 시작하겠습니다. 아까 슬루이스에 사금 두 개 봤는데 잘 살아있을지.
음, 나왔다. 첫 패닝에 하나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거 아까 슬루이스에서 본 거예요. 이게 지금 바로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직 자갈들이 많아서 더 하고 보여드릴게요. 근데 날아갈까봐 좀 무서워. 안 날아가는 거 알고 있지만 그래도 사금을 보게 되었을 때는 혹시나 날아갈까봐 너무 불안해요. 하지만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여기 딱 붙어 있답니다. 비켜봐. 여기. 오, 첫 접시에 나왔어요. 대박. 이거 불안하니까 먼저 빨아줘야겠어요. 오늘 나의 패닝 실력을 못 믿겠어. 아차. 짜잔. 저번에 찾았던 새로운 곳 갈까 하다가 저도 모르게 내비를 다시 여기로 찍어서 그냥 여기로 왔거든요. <laughs> 왔던 곳으로 왔는데 사금을 찾게 되어 기쁩니다. 저번에 여기 미세만 나왔었는데 역시 날 버리지 않았어. 여기 조그만한 거 하나 더. 짜잔. 첫 접시에 좀 큰 거 하나랑 작은 거 하나 나왔어요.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뭐야 뭐야, 오늘 포인트 완전 잘 잡았나 봐. 완전 좋은 수확이었어요. 작은 미세 사금 두 개랑 그리고 좀 큰 거 하나. 유후! 두 번째 접시도 나오면 좋겠다. 이번엔 뒤에 붙은 게 없는 거 보니까 큰 건 없나 봐요. 음, 큰 거는 뒤에 진짜 딱 달라붙어 있거든요. 탁탁탁탁탁탁탁탁탁탁탁. 두 번째 접시는 깡인가? 두 번째 접시는 없는 걸로. 이제 세 번째 접시.
일단 큰 금은 없는 걸로. 두 번째 접시인가 세 번째 접시에도 꽝! 어머! 안돼, 어디가? 어? 뒤에서 무슨 소리가 났는데? 음, 예감이가 안 좋아. 왜 첫 번째 접시만 나오고 나오지 않는 거지? 아! 나왔다! 여기! 나왔어요. 말하자마자 나오네. <laughs> 여기 하나 더 나왔습니다. 여기 이제 크다. 그치, 나와야지. 완전 서운할 뻔했잖아. 근데 쟤는 좀 덜 무거운가 봐요. 뒤에 딱 안 붙어 있는 거 보니까. 헉, 두 개인데? 여기 하나, 둘, 여기 하나 더. 하나, 둘. 아까 큰 놈 어디 갔어? 지금 하나, 둘, 셋 나왔어요. 이렇게 하면 더 잘 보이시겠죠? 아이고! 이렇게 하나, 저기에 둘. 일단 패닝 마저 해야겠어요. 근데 쟤 좀 가벼워서 불안해요. 넷? 얘 또 뭐야? 어, 어디서 나타났어? 헉, 여기 몇 개 있는 거야? 갑자기 어디서 나타나서 붙었어요. 아까랑 모양이 다른데 아닌가? 아까 건가? 아니, 여기, 여기 있잖아. 헉, 여기 짱 많다. 이 접시에. 아싸, 굿즈 만들 수 있다. 제가 직접 캔 사금으로 넣어서 굿즈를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유실되면 안 돼요. 그냥 보이면 바로 빨아야 돼. <laughs> 일단 여기 보이는 큰 거 하나 넣어주고. 아니면 걔가 걔였나? 아닌데, 모양 달랐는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얘 보이자마자 바로 빨아야 돼요. 지금 하-, 사금 하나하나가 너무 소중해.
왜냐면 굿즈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이죠. 여기 조그만한 거 살아있다. 일단 먼저 다 보이면 다 빨아요. 얘도 아니야, 기다려봐. 없는 거 보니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 와, 한 바구니에 이렇게 다 모여있고, 아까 한 바구니에 한 스쿱에는 엄청 모여있고 한 스쿱에는 또 엄청 안 나오고 그러네요. 여기 구석에 보이시나요? 짱 조그만한 거? 자, 이제 마지막 접시입니다. 이게 안 찍히고 있었더라고요. 음, 잘 찍히고 있었던 거 맞겠죠? 앞에 거 먼저 자갈들 먼저 날려보내줄게요. 없나 보다. 마지막 접시에는 없는 것 같아요. 이 조그만한 거 하나 나왔습니다. 이 조그만한 거 하나라도 빨리 빨아줄게요. 여기 하나 더 나왔네요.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 자, 이렇게 태닝이 다 끝났습니다. 제가 오늘 수확량은 한번 접시에 부어서 보여드릴게요. 과연 굿즈를 몇 개나 만들 수 있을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근데 모아놓고 보니까 좀 작아요. <laughs> 보여드릴게요. 보니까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아요. <laughs> 자, 한번 보겠습니다. 미세가 진짜 많아요. 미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눈으로 육안으로 보이는 사금은 하나, 둘, 셋, 넷. 그럼 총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하나 정도 캤네요. 이게 두 포인트 정도에서 채취한 건데 이 정도면 꽤 나쁘지 않은 수확인 것 같아요. 그쵸? 이제 마저 넣어주고 이제 정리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장비 다 챙겼고 저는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
짜잔. 어우, 습기. 오늘은 저녁으로 양평해장국을 먹으러 왔습니다. 제가 깜빡하고 차에서 거치대를 안 갖고 와서 오늘 이렇게 간단히 양평해장국에 소주 한 잔 먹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람이 좀 많아서 아직 쑥스러워요. 고추기름 아주 듬뿍 넣어줬어요. 아, 이렇게 떠서 양을 넣어서 줘야지. 아, 아, 맛있다.
아마 오늘 상이 보니까는 아주 뭐 두 시간 이상
짠.
그다음에 최준희 씨가 백팔십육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어, 부부분이 참석을 하셨는데 두 분 다 농이에요.
선지.
어느 분은 저도 똑같기 때문에 최준희 씨가 농입니다.
음. 오늘은 이렇게 양평해장국에 소주 한잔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확산해서 하기 때문에
안녕.